세미부장입니다. 여기는 진도솔비치 펫 패밀리 객실이에요. 4인 정원 객실로 이렇게 취사 가능한 객실입니다. 침대 2개로 해서 원룸 타입이에요. 보시면 욕실 하나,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쫀짠 4인 객실이라서 보시면 이렇게 식기 4개, 수저 젓가락 4개, 포크 4개, 접시 4개, 그리고 밥통 여기 있고, 밥통하고 전기포트하고 컵도 4개 있어요. 그릇도 하나, 프라이팬 하나, 쿠쿠 압력밥솥이 있어요. 여기는 501호예요. 패밀리 객실. 진도솔비치 C동 여기에 좌측편이 정면으로 보시면 좌측편이 취사객실이고 우측이 클린인데, 여기 펫 강아지 동반 객실은 다 취사객실이에요. 그래서 이 앞쪽 5층이 다 펫 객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5층에 운영됩니다. 펫 객실은. 펫 진도솔비치 강아지 동반 객실. 내일까지 숙박하고 내일 모레 변산 출장. 4인 테이블, 드라이기, 그리고 강아지 용품은 이렇게 배변 패드하고 테이프 클리너, 그리고 물그릇, 그릇 있고요. 방석, 침대 이렇게 2개. 여기는 뭐 소노호텔앤리조트 회원권을 해서 다 이용할 수 있는 객실이에요. 다 보셨나요? 여기는 뭐 계단이, 강아지 계단이 따로 없어요. 저는 여기서 이제 내려야죠. 애들 왔다 갔다 하기 편하게. 침대를 하나 밀고 하나 내리면 애들이 왔다 갔다 하기 편해서. 또 궁금한 건 없으실 것 같고. 자, 전망 501호 전망.
이제 밥 먹어야지. 자, 소노호텔앤리조트 레저 컨설턴트 김세미 부장이었습니다. 진도 솔비치 패밀리 펫 취사 바이바이.